자, 일 학년 학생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문제 풀면서 어, 배운 내용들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두 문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금방 어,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문제는요. 이천십팔 학년도 십일월에 출제된 전국연합 모의고사 문제입니다. 십사 번에서 출제가 되었고요. 그림은 지질시대 중에서 해양동물과 육상식물의 생물과의 수 변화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생물의 과라는 건 여러분들 중학교 때 배웠던 개념인데, 자, 여기서 그래도 한번 언급은 하고 넘어갈게요. 자, 우리가 기본 단위는 종이고요. 그리고 속, 과, 목, 강, 문, 계로 나누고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배우는 교과서를 기준으로 하였을 때는 우리는 삼역 육계 체제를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역까지 나오는 단계를 배웁니다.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배운 교과서에서는 계까지만 아마 배웠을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 속하는 게 바로 과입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생물과의 수가 증가한다, 즉 다양한 종류가 존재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고요. 아래 보면 X축에 보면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라는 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운 내용과 바로 연결시켜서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골라봅시다. 먼저 기역. 고생대가 끝날 무렵 최초의 육상식물이 출현하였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래프에서 보면 알겠지만 육상식물이 처음으로 등장한 시기는 고생대 중반부부터입니다. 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지금 이 그래프를 그냥 단순히 해석만 할 줄 알아도 풀 수 있는 보기가 기역이었고요. 그 다음 니은 A 시기의 생물과의 수 변화는 해양동물이 육상식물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먼저 A 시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A 시기인데요. 자, A 시기에 보면 대표적인 특징이 뭐냐면 해양동물이 갑자기 급격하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육상식물 같은 경우에는 잠시 떨어지는 경향이 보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큰 폭으로 떨어져 있지는 않죠. 그래서 A 시기에는 이 해양동물이 육상식물보다 훨씬 더, 어, 큰 변화를 겪었다라는 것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니은은 맞고요. 자, 그 다음 디귿, 삼엽충은 B 시기에 멸종하였다. 여기서 말하는 삼엽충은 고생대의 대표적인 화석이죠. 그래서 이렇게 시대를 나타낼 수 있는 화석을 우리는 무슨 화석이라고 얘기했나요? 표준 화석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정리를 하면 고생대의 대표적인 표준 화석 두 가지를 얘기하라고 얘기하면 삼엽충과 방추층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생대에는 암모나이트와 대표적인 공룡이 있고요. 그리고 신생대에는 화폐석과 매머드와 같은 형태가 표준 화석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어, 기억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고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요. 이천십구 학년도 십일월에 출제된 전국연합 문제이고요. 십사 번 문제입니다. 자, 그림 가와 나는 서로 다른 지질시대에 번성하였던 생물의 화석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해서 두 가지 자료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가는 삼엽충이고요. 나는 화폐석입니다. 방금 앞에 문제에서 우리가 정리했다시피 삼엽충은 고생대를 나타내는 표준 화석이고요. 화폐석은 신생대를 나타내는 표준 화석입니다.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되어 있네요. 먼저 기역입니다. 가는 바다에서 번성하였던 생물의 화석이다. 실제로 삼엽충 같은 경우에는 바다 안에서 살았던 어, 생물이죠. 그래서 기역은 정답이고요. 자, 그 다음 니은, 나가 생성된 지질시대에 최초의 육상생물이 출현하였다라고 되어 있는데 나의 경우에는 신생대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대로 최초의 육상생물은 고생대에서부터 출현하였기 때문에 이 보기는 틀린 문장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디귿은요. 나는 가보다 먼저 생존하였던 생물의 화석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시기상으로 고생대가 더 오래전 일이죠. 그래서 이 문장도 틀렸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배운 내용 중에서 여기에서는 아무래도 고생대하고 신생대 어, 표준 화석들 위주로 문제가 출제되었는데요. 어, 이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실제로 육상생물 출현하는 이유라든지 어, 그리고 시기 등 어, 이런 것들은 조금 반드시 수업 시간에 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입니다.